자, 콜로솔트 선봉 첫 번째 상대 모르페코예요. 사실 이럴라고 머드샷을 챙긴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아다리가 맞았네요. 한 대 정도 맞을만 할 거예요. 오케이, 좋았어. 상대가 먼저 설레발을 쳤죠. 이러면 한번 붙어볼만 할 거예요. 모르페코가 워낙에 물몸이다 보니까 이거 실드 다 써가면서까지 아마 싸울 듯 합니다. 근데 이거 오라일 이거 모션 속도 delay 이거 언제쯤 조정하냐. 괜히 저것 때문에 시간만 더 버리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잡았네요. 원래 같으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기는 건데 상대가 좀 약간 발악한다? 어? 얘 뭐하냐? 어? <laughs> 야, 이건 또 뭐 신박한 조합이냐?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요거 그냥 푸크린 하나만 꺼내도 뻥 하고 터지는 파티예요. 야, 니로까진 참신했는데 거기서 버렌지나까진 예상도 못했다. 이거 그냥 버렌지나 평타 정리만 끝났는데요? 아니, 먼저 나가네요. 다음 상대는 어우야, 이거는 콜로솔트를 한번 지키고 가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왕콘치를 던지는 거예요. 물론 좀 아프기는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괜찮아. 드릴라이너 꽂을 수 있으면 이득이야. 오케이, 꽂았고 이러면 디버프 버티고 드릴라이너 썼다 라는 시나리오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쉴드까지 뺐고 이게 참 애매한 구도예요. 일단 저도 쉴드 한 장을 쓰면서 가볼 텐데 이런 싸가지 없는 친구를 만나. 어쩔 수 있나요? 이건 버리고 갑시다 그냥. 지켜봤자 손해야. 차라리 트리토돈한테 투자합시다. 얘 왜 그거 안 썼냐? 폭발펀치. 너가 왜 다시 나오냐? 어? 수작 부리는 것 같아.
딱 걸렸어, 씨. 일로와 이거지. 이게 원래 같은 물의 파동이면 모르겠는데 대지의 힘이니까 또 이게 한 방에 잡힐 거예요. 그리고 넌 문포스 각을 보고 있겠지. 그러면 이걸 막을 거예요. 딱 걸렸어. 죽어 임마, 씨. 컷! 자, 다음 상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소금일, 아, 아니네, 염동력이네. 이거 금소금일 줄 알고 교체한 건데, 이러면, 사실, 뭐, 금소금이든, 염동력이든 간에 애초에 지금 머드샷 빼고 싹 다 반감이기 때문에 콜로솔트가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차라리 그냥, 이렇게 좀 약점이라도 찌를 수 있는 왕콘치 던져가지고 싸우는 게 나아요. 이러면 실드 빼거나 잡거나, 실드 뺐고, 디버프 들어가 있기는 한데, 이거 그냥 안정적으로 트리토돈을 던질게요. 이번에 그 물 웨더볼 맞았잖아요. 체력 손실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트리토돈을 던졌습니다. 이건 또 뭘까? 더블 강철 에스퍼요? 야, 이게 시즌, 시즌 초반이어도 이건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이거 막는 이유가 설마 메탕구까지 뒤에 있는 거 아니시죠? 엄마야. 아예 그냥 땅타입 대비 자체가 안 되네. 어쩐지 염동력 들더라. 그리고 여기서 제가 머드샷 든 이유가 드러나긴 하죠. 조금이라도 이런 바리톱스 같은 애들 조금이라도 수저딜 넣으려고. 자, 이것도 도망가줘야 돼요. 그 콜로솔트가 이게 문제예요. 싹 다 바위다 보니까 지금 슈퍼리그가 이제 땅타입 비중이 좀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선봉으로 땅타입 자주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참 쓰기가 애매해요. 아, 뭐랄까, 얘가 본가에서 보니까 삼색 펀치나 그런 것도 배워오더라고요. 근데 준 가벼운 기술이라는 게 고작 록블라스트 끝? 뭐야 이거. 그러니까 나중에 커뮤니티로 기회를 준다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뭐 당장은 쓸 이유가 없는 포켓몬? 그러니까 딱 그 정도예요. 근데 뭐하냐? 이걸 맞고 간다라. 수상합니다. 일단 계속 한번 싸워볼게요.
평타 정리까지 해가면서 한번 후봉에 대비를 해봅시다. 네 마지막 상대는 무엇이냐? 아야 이 개. 이거 인성질하려고 일부러 저랬구만. 저 거지 같은 거 아주 그냥, 씨. 차라리 저럴 거면 좀 내주든가. 이게 인성질 아닙니까 이거? 아주 그냥 어? 자기 어, 땅타입 두 마리 있다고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예, 이건 졌습니다. 뭐 어떻게 못 이겨요. 사실 이게 지금 파티 자체가 강철 타입 대비하려고 두 마리 넣은, 그 땅 타입 기술 두 개 넣은 건데, 이러면 아쉽게 됐네요. 이거 파티 내내 트리토돈이 대제임일 거다 보니까 이게 녹화하던 중에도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물의 파동이. 이럴 거면 물의 파동 될 걸 그랬다. 조금 아쉽다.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은 그래요. 라이코. 그나마 머드샷이다 보니까 조금씩이라도 짤딜이 들어갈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사이클도 먼저 따라갈 수가 있고 쉴드도 먼저 빼고. 이거는 막으면서 가줍시다. 이야, 저건 상상도 못했다. 참고로 나 쟤 뭐 배우는지 알아요? 어림도 없지. <laughs> 내가 제일 써봐서 알아. 어림도 없어. 깜깜이. 저 파티에서 그나마 제일 정상적인 거네. 일단 디버프로 계속 깎고 쉴드 유도나 해봅시다. 딱 걸렸어. 라이코가 키 카드인 줄 알았죠? 의림도 없지. 오야 놈. 가라. 자, 이제 관건이에요. 깜깜이 진짜 많이 모아왔거든요. 일단 그나마 멀쩡한 콜로솔트로 조금이라도 더 비벼보겠습니다. 아, 이럴 땐 또 이제 떨어뜨리기가 아닌 게 아쉬워요. 그냥 떨어뜨리기로 그냥 몇몇 콕, 콕 찌르다 보면 끝날 텐데 이렇게 번거롭게 잡아야 돼. 다음 판 가겠습니다. 일단 오물 공격이 반감이라서 유리한 상대. 진짜 오물 공격을 쏠 것 같아요. 진짜네.
그 와중에 프렌즈 쉴드 당했어. 근데 이거 맞나요? 그냥 이거 콜로솔트 싸워도 무난하겠는데. 다시 또도가스 나오면 트리토돈으로 잡으면 되니까요. 블래키 까다롭고. 그냥 콜로솔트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싸워줍시다. 랭크 두 번 깎았다 보니까 콜로솔트도 버티고도 남아. 디버프 생각하면은 딱 악의 파동 두 번 맞아주고도 남을 것 같은데 이거. 이럴 때 보면 콜로솔트 참 세 보여요. 근데 이런 특수한 상황이 나오기가 좀 어렵지. 이 와중에 또 또도가스 또 나오네. 이겼다고 생각하세요? 너 일로 와, 임마. 공격 일 랭크까지 깎였다 보니까 진짜 안정적으로 싸울 수 있어. 저거 봐. 노란 피도 안 됐잖아. 이제 노란 피 됐잖아. 저건 예상 못했다. 하필 물의 파동 없어. 아까도 말했지만 물의 파동이 절실해지는 상황들이 진짜 많이 보여요. 사실 이때 그냥 누르기 두 번 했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디버프 노린 거거든요, 이거. 근데 상대가 더 모았어요. 너무 욕심부렸어. 뭐 이러면 끝났죠. 저 체력으로 블래키라도 뭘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예요. 이제 평타로 콕콕 쑤시면 끝! 다음으로 갑시다. 라티아스. 파동탄이 있을 거예요. 그것만 한번 조심해봅시다. 암석봉이 맞춰주고 나서 안정적으로 싸워줘도 될 것 같아요. 이럴 때 보면 암석봉인 덕분에 쓰는 것 같아요, 얘는. 뭐 그럴 가능성은 적겠지만 커뮤니티 대상자로 된다면 좋겠네요. 얘가 전용기까지 있다 보니까 커뮤니티 대상자로 될 확률이 아예 없진 않아요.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어. 뭐 물론 그때도 사기로 나온다면 욕을 하겠지만 만약 그때 암석봉인이 같이 하향된 채로 나온다면 또 몰라요.
새 기술 추가해주지 않고 소금절이만 준다면은 바위 one tool이라는 단점은 계속 유지될 테니까. 뭐 이것도 어디까지나 상상의 나래다 보니까 어디까지나 상상으로만 남아주시길. 나가. 이거 못 이겨 이거. 자, 다음 엘풍. 어, 애교부리다. 이런 몰라. 진짜 제일 까다로운 애가 승률 제일 높은 기술 갖고 왔어. 물론 저한테. 십폭탄 한 방 무조건 버티거든요. 이게 에너지 수급량이 상향 먹었다고 해도 애교 부리기예요. 느려. 이러면 됐어. 콜로소트 역할 다 했습니다. 이 랭크나 깎았는데 반피도 안 까이겠죠. 진짜네. 의림도 없지. 바로 이제 방전 프렌즈 쉴드는 진흙폭탄 어림도 없고요. 일단 엘풍이 먼저 빈사 상태가 됐기 때문에 진짜 부담 없이 싸웁시다. 뭐야 얘 반대로 해. 이상하네요. 이걸 막네? 너 뭐하냐? 살짝 수상해요. 이거 막으면서 가보겠습니다. 엘풍이 다시 나왔어요. 어림도 없지. 바로 잡아주시고. 얘는 왜 또 나와? 상대 이상해요, 플레이가. 아. 아, 근데 그래도 이상한데? 살짝 위험할 수도? 잡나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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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살았어. 이겼죠? 이게 바로 개체값 빨이다.